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제가 유튜브로 하는 것은 바른 진리의 말씀을 전해서 믿음을 세우고 어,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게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 공산주의, 신천지는 교회가 아닙니다. 여호와의 증인에게 묻는 팔 대 질문, 안식교인에게 묻는 십 대 질문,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 묻는 스물한 가지 질문, 책을 내고 어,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성경 공부로는 내비게이터 입문편, 어, 제가 쓴 제자반 성경 공부, 그리고 또 어, 제가 쓴 잠언 속에 숨겨진 비밀을 올렸습니다. 주위에 이단에 빠진 사람이 있으면 제 유튜브를 소개해 주시고, 어, 또 지금은 특수전도훈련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분야는 천주교, 여호와의 증인, 안식교, 어, 하나님의 교회, 신천지입니다. 제 책을 받으시고 시간을 약속해서 한 사십 분씩 전화통화로 한 열 번 하면 마스터할 수가 있습니다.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늘은 좋은 날을 오게 만드는 두, 번, 두 번째 방법, 어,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해년마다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성도들에게 주지시키고 습관화시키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합니다. 좋은 날은 그냥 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말을 바꿔야 온다 그랬지요. 쓴 말, 독한 말을 하면 안 됩니다. 거짓말, 악한 말을 그치라 그랬습니다. 선한 말, 축복의 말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해야 그의 인생이 바꿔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한 사람을 바꿀 때에 그의 말, 이름을 바꿔서 이제 그의 정체성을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로 이제 인생을 바꾸는 좋은 날을 오게 만드는 두 번째 방법은 선행입니다. 어, 십 절 말씀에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말을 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그랬습니다. 이 선을 행할 때에 하나님이 그 가정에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도 적선지가의 필류유경이라는 말을 합니다. 적선, 쌓, 어, 쌓을 적이지요. 선을 쌓으면 그 집안에는 필류유경, 아주 경사스러운 일이 반드시 일어난다는 말입니다.
아, 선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꾸어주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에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것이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경외하는 자니라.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그 사람이 얼마를 가졌느냐, 얼마를 배웠느냐의 가치를 두고 아, 그 사람이 가난하면 무시해버립니다. 그래서 동호회도, 자전거 동호회도 그 자전거를 적어도 천만 원짜리 이상을 타야 그 동호회에 가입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가치가 안 되는 자전거를 타고 오면은 동호회에서 빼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충격을 받고 그 자전거로 전국대회에서 일 등을 하신 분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구제할 대상에 대해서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라고 말씀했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사 절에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라 그랬어요. 어, 레위인은 기업을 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기업이지요. 지금도 선교사나 주의 종은 이제 하나님이 기업입니다. 두 번째, 객은 나그네입니다. 이 나그네는 농사를 할 수 없지요. 그러니까 가난합니다. 너희도 애굽에서 나그네 되었던 것을 기억하라고 그랬습니다. 세 번째는 고아입니다. 여러분, 고아는 부모가 없지요. 고아를 가장 잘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일까요? 저는 이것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못했는데, 아, 지난번에 입양을 해서 아이를 기르는 목사님을 만나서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그분이 하는 말이 그래요. 그 아들이 셋이고 딸이 하나, 딸을 하나 입양을 했는데 그 사람 하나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제가 수고하십니다 했더니 목사님, 오히려 저는 그 아이를 통해서 큰 복을 받습니다. 아, 아마 우리 한국의 교회에서 그 입양아를 하나씩 이렇게 기르면은, 교인들이 기르면은 지금 고아 수출 일 위로 지금 세계에 참 이렇게 있는데 부끄러운데 아마 그것이 없어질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 오 절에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당신의 자녀를 기르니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네 번째는 과부입니다. 과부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노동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잔치에 초청해서 배부르게 하게 하며 추수할 때나 열매를 거둘 때 다 거두지 말고 이들을 위해서 남겨두라고 그랬고, 안식년 때 열매는 이들에게 돌리라고 했고, <clears throat> 제삼 년과 제육 년째 십일조는 이들에게 구제헌금으로 쓰라 그랬고, 이들이 곡식을 빌리러 오면 힘대로 구워주라 그랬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랬고, 안식년에는 내 손에서 그들의 빚을 탕감해 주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선행을 베푸는 자에게 하나님은 여섯 가지의 크게 축복을 약속했는데, 첫째는 어, 하나님이 갚아주셔서 궁피받지 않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이십칠 절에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피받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그, 어, 룻이 이 모압에서 왔을 때에 에, 먹을 것이 없으니까 추수하는 밭에 가서 이삭을 줍지 않았습니까? 그때 보아스가 그 룻을 칭찬하면서 어, 식사 자리에 같이 앉아서 그 음식을 배불리 먹게 만들고, 또 추수하는 소년들에게 일부러 줌에서 이삭을 좀 버려서 어, 룻, 룻에게 많이 줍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배려한 보아스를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더 풍성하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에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그랬습니다. 제가 올해 봄에 역대하 삼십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말씀은 히스기야가 유월절을 지키는 백성들에게 수송아지 천 마리와 양 칠천 마리를 내놓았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방백들도 또 수송아지 천 마리와 양 만 마리를 내놔서 백성들이 기쁘고 즐겁게 다윗과 솔로몬 이후로 그처럼 기쁜 날이 없었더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읽으면서 아, 내가 이번 맥추 감사절에 양 한 마리라도 성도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내놔야 되겠다 해가지고 양 한 마리 값은 못 되지만은 제가 삼십만 원을 식사비로 풀어잉을 했습니다.
그랬더니요, 아주 내 마음이 기뻐요. 그런데 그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제가 백내장 수술을 받았는데 거기에서 실비를 또 받고 또 옛날 어, 다른 분한테 에, 보험 든 것이 있는데 나는 그것에 무슨 약관이 있는지도 모르죠. 다 끝났으니까. 아, 그런데 우리 그, 그것에 관계가 없는 다른 권사님이 보험하시는 분이 그 내용을 자기가 인터넷에서 보고, 목사님 거기도 무슨 보상이 있는데 제가 서류를 내드릴 테니 이거 이거 떼오십시오. 그래서 떼다 드렸습니다. 저는 한 십만 원 정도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백만 원이 나왔어요. 또 그렇게 이렇게 성도들이 프로잉하고 해가지고 제가 삼십만 원을 드렸는데 삼백만 원 이상 받은 것입니다. 참 하나님께서 감춰진 보화를 주시고 숨은 재물을 주신다 그랬는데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재앙의 날에 건짐을 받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다비다가 나오지요. 그 다비다는 구제하는 일이 힘이 많았다 그랬습니다. 이 다비다가 죽었으나 당일에 장사 지내지 아니하고 그 시체를 씻어 다락에 서늘한 다락에 놓고 베드로를 초청해서 살려냈지 않습니까? 그 구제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번째로 치유가 급속히 이루어진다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병상에 있을 때마다 그를 건져주시고, 다섯 번째, 기도가 속히 응답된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구 절에 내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여섯 번째는 여호와가 그 사람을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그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그 뼈를 견고하게 하며 물댄 동산 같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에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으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구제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 궁핍하지 않게 하고 더 부하게 하시고 재앙의 날에 건져주시고 급속한 치료가 일어나게 하시고 병상에 있을 때마다 일으켜주시고 속한 기도의 응답을 주시고 하나님이 항상 인도하셔서 물댄 동산 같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 같은 은혜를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구제를 하나님이 이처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어, 이제 이 지역의 동사무소에 연락해서 그 자녀를 홀로 기르는 그 가정들을 매주 이제 반찬을 이제 열 가, 열두 가정을 하다가 이제 좀 더 늘려서 열다섯 가정으로 이제 늘렸습니다. 에, 주일날 오후에 성도들이 음식을 장만해서 또 기도하고 다 배달을 하지요. 예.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예. 이걸 지속할 때에, 예, 이 여섯 대, 여섯 가지의 이 축복이 이제 우리 성도들에게도 임하고 우리 교회도 임할 것입니다. 성경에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여러분, 구제는 좋은 터를 쌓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하늘나라에서도 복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제를 통해서 좋은 날을 꼭 오게 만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